I do my makeup in somebody else's car. We order different drinks at the same bars.
안녕하세요, 도로시예요. 안녕! 아직 어색한데요? <laughs> 어색하고 좋다. 자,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 족발볶음. 족발볶음인데 그냥 한국식 매운 족발볶음이 아니고 이거 마라 불닭볶음면 소스로 만든 <laughs> 사천식 마라 족발볶음이에요. 굉장히 맵겠죠. 여기는 그냥 이거 나는 마라 소스는 별로 맵지 않더라고. 그래갖고 우선은 족발 소자 시켰고요. <laughs> 시켰고, 그리고 여기 푸주라고 있어요. 콩, 뭐 두부로 만든 건데 콩으로 만든 거죠. 두부 가공품이에요. 푸주라고 중국 식재료고요. 요거 이렇게 넣고요. 여기 흰색 보이는 거. 그리고 요것도 중국 당면이에요. 중국 넓적 당면인데 요거는 훠궈에 굉장히 많이 넣어서 먹어요. 이건 콘펀이라고 해요. 콘펀. 그래서 요거 두 개도 같이 넣었고요. 그다음에 조금 더 매운맛을 주기 위해서 월남고추를 좀 듬뿍 넣었어요. 이렇게. 무거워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잠깐 보고 오실게요. 고고!
나한테 더 이상 비밀 같은 거 있으면 안 돼. 알았지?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맛있겠죠, 여러분? 요거 그냥 마라불닭볶음면 먹었을 때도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근데 <laughs> 여기 있어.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족발이랑 마라 향이랑 섞인 게 오늘 냄새는 굉장히 좋아요. 그냥 마라불닭볶음면 했을 때보다 조금 더 중국의 향기가 나요. 저는 지금 면도 궁금하지만 요 맛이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갖고 우선 족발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laughs> 맛있겠다. 어떡해. 대박. 진짜 맛있어. 잘했어. <laughs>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이거 면이랑 라면이랑 먹을 때보다 훨씬 더 중국스러워요, 맛이. 우리 월남고추가 진짜 완전 지금 무덤이거든요. 완전 고추 무덤. 보일려나? 이렇게. 너무너무 맛있어. <laughs> 제가 좋아하는 딱 그 맛이에요. 면. 중국은 면이 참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면을 좀 모아볼게요. 이렇게. 맛있겠죠? <laughs> 맛있겠대. <laughs> 맛있습니다. 완전. 와, 대박 맛있어요.
라면보다 당면이 더 맛있어요. 이건 중국 넓적 당면은 고구마 면이거든요. 고구마 전분면. <gasps> 엄청 맛있다. 와. 중국에서 살 때 전 이 요리를 먹어봤어요. 굉장히 흡사해요. 사천식 마라족발. 진짜 중국스러워요. <laughs> 근데 중국스럽다, 뭐 냄새난다, 향신료 냄새난다 이게 아니고요. 마라불닭볶음면은 약간 한국인에 맞게 조금 절충해서 나왔잖아요. 그거에 맞게 굉장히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을 것 같아. 이건 푸주라는 거예요. 푸주. 이것도 별다른 맛은 없는데 식감이 너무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쌈 하나 싸야겠어. 근데 볶다. 이렇게 고추랑 같이. 응? 오빠 1도 안 보탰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빨리 출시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와. 너무 잘 어울려요. 여기는 그냥 한국 당면보다 이런 넓은 제가 원래 먹던 그런 당면이나 오늘 가져온 이 당면이 어울릴 것 같아요. 와.
뼈는 손으로. 한국식 매운 족발볶음이랑은 차원이 틀려요. 한국식 매운 족발볶음은 매운 거 없었는데 얘는 지금 저한테 매워요. 물론 월남고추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마라의 그 알싸한 향이랑 같이 섞여진 게 너무 좋아. 대박이다 진짜. 이거를 제가 뽑긴 했지만 모든 마라 소스는 삼양에서 만든 거잖아요. <laughs> 맛있어요. 역시 대기업이야. <laughs> 뭐가 들어와서 나간 것 같은데? 오늘은 깨끗하게 먹는 거 포기할게요. 여러분 욕하세요. <laughs> 전 좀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와. 소 꼬리뼈찜 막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리겠다. 푸주는 식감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좀 큰데? 와. 대박이다. 진짜. 진짜 사실 이 마라불닭볶음면만 먹을 때 약간 뭔가 어디 개인적으로 약간 부족한 것 같다, 2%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족발 만들어 먹고 나니까 완전체. 여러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월남땡초 꼭 넣어서 드세요. 넉넉히. 요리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 그리고 재밌어요. 요리는. 막 상상을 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근데 그 상상했던 걸 만들고 나서 맛있으면 뭔가 희열이 있어요. 이건 내가 먹었을 때보단 남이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면 더 좋지. 고추탕인데? 신랑 봤으면 욕했겠다. 못 먹겠겠다. 영상 보고 있나? 에이. 와. 안 돼. 진짜 중국에서 먹는 음식 같아요. 한국 라면 소스를 넣는데. 맛있다.
제가 요 근래 만든 것 중에 최고 제일 맛있어요. 돌리 같잖아요. 아, 햄스터. 저도 이렇게 가끔 먹다가 이렇게 가까이 가서 화면을 보게 되잖아요. 티 안 나게 놀래요. 뭐야. 너무 좋다. 자, 오늘도 맛있게 먹었어요. 요거 마라불닭 볶음면이랑 면 소스로 갖고 중국식 사천 마라 족발 볶음을 만들어 봤는데, 와, 여러분 상상 외로 맛있으실 거예요. 나중에 만약에 해 드신다면. 요건 진짜 강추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도 오늘 하루 잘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도로시였어요.